함수 상자의 위쪽 구멍으로 값을 전달할 때, 즉 함수의 파라미터로 값을 전달할 때는 optional 자료형으로 된 파라미터를 전달할 수도 있고요. tuple 자료형으로 된 값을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지금 우리가 여기 보면 getCount라고 하는 함수 상자를 정의할 때 한 개의 파라미터 들어가 있죠. 근데 이 persons라고 하는 이름을 붙인 한 개의 파라미터의 콜론 뒤를 보면 자, 이 자료형이 뭘로 되어 있어요? tuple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얘기했지만 이 tuple 자료형이 nil 값일 수 있으면 다시 물음표를 붙여서 optional 자료형으로 만들 수 있죠. 그리고 이렇게 전달하는 파라미터가 몇 개인지 모른다라고 하면 이 자료형으로 된 여러 개가 올 수 있다라고 해서 점점점을 붙일 수 있습니다. 파라미터 하나가 굉장히 복잡한 형태가 된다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어떤 함수를 정의할 때 함수의 위쪽 구멍, 즉 파라미터로 전달하는 한 개의 파라미터의 자료형도 이렇게 복잡할 수 있고요. 아래쪽으로 반환하는 그 반환 결과값의 자료형도 상당히 복잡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결국에는 그 두 개가 복잡해지면 함수 정의하는 부분이 상당히 복잡한 형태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for문 안에서 자, 이렇게 자, persons 안에 들어가 있는 값, 각각의 값이죠. 그죠? 그 각각의 값을 in으로 참조를 하게 되면 tuple 값으로 참조를 할 겁니다. 근데 그 tuple 값에 어떤 원소도 우리가 쓰지 않겠다라고 하게 되면 이렇게 밑줄로만 이렇게 참조할 수도 있습니다. 뭐 분명 참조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자, 변수 값을 이렇게 지정을 해줘야 되겠죠. 즉 tuple의 원소의 이름을 지정을 해줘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. 이 형태를 잘 봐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tuple과 optional이 들어간 경우에 상당히 복잡한 형태의 코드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같이 한번 봤습니다.